인천광역시는 성탄절과 해넘이 해맞이 등 연말연시를 맞아 인파 밀집이 예상되는 지역을 대상으로 특별 안전관리대책을 추진한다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. 인천시는 이날 군구 안전관리부서와 경찰, 소방 등 관계기관이 참석한 가운데 연말연시 인파 안전관리 대책회의를 열고 다중운집 시 안전관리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시는 오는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까지를 연말연시 중점 안전관리 기간으로 정하고 사전 점검부터 현장 순찰, 모니터링, 인파 분산까지 전 단계에 걸친 대응체계를 가동할 계획입니다. 특별관리 대상 지역은 동인천역 북광장, 월미도, 을왕리해수욕장, 정서진, 강화 고려궁지, 인천문화예술회관, 오두돈대, 백운산, 거잠포 선착장, 수봉공원, 계양산 등 총 열한 곳입니다. 인천시는 해당 지역에 대해 사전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관리기간 동안 현장 순찰 강화와 안전시설물 설치, 안전요원 배치, 교통통제 등을 병행합니다. 또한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위해 긴급차량과 전담 인력을 배치하고 인근 의료기관과의 핫라인을 구축해 환자 이송 체계를 운영합니다. 특히 계양산은 중점관리지역으로 지정해 재난안전상황실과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연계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. 구직원과 산불재난대응단, 경찰 등 총 예순세 명의 인력을 배치해 혼잡도 관리와 안전유도를 수행하며 혼잡도가 높아질 경우 탄력적인 입산 통제도 시행할 방침입니다. 윤백진 인천시 시민안전본부장은 연말연시를 맞아 시민과 방문객 모두가 안전하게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력해 빈틈없는 안전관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인천 국민의소리 박찬양 기자였습니다.